오늘도 평화로운 차량기지. 올해로 중저항형이 퇴역한 지 2년인가. 오늘따라 더 보고 싶어져. 아휴, 나보다 좀 더 오래 살지. 그게 마음대로 되냐? 나도 몇십 년 후엔 퇴역할 날이 오겠지. 야, 걱정 마라. 넌 아주 아주 오래 살 거니까. 뭐라고? 야, 너 뒤지고 싶냐? 그 전에 네가 먼저 뒤질 거야. 야야야, 그만해. 에이, 싸우지들 말고 같은 고속열차끼리 그러지 마. 뭐? 같은 고속열차? 쟤는 종이고 나는 튼튼한 플라스틱 산이라고. 아무튼 오늘따라 왜 더 중정형이 보고 싶어질까? 너네들 나만 빼놓고 있었냐? 응? 뭐요? 내가 살아났네. 응? 1073 용산행? 어? 잠깐만. 아, 뭐야. 카메라가 왜 쓰러졌지? 응. 이상하다. 분명히 난 2017년 3월부로 퇴역했는데. 일단 친구들한테 가봐야겠어. 여기 선로를 따라서 쭉 가다 보면 차량기지가 나오게 되지. 얼른 가봐야겠다. 가자. 계십니까? 어? 누가 여기 왔는데? 야, 설마 말이 씨가 된다고 진짜 중저항은 아니겠지? 설마가 사람 아니 열차 잡어. 그런 말 하지 마라. 혹시나 중저항이 돌아왔을 수 있으니까 라는 말은 택도 없지 뭐. 2017년 3월부로 퇴역한 열차인데. 들어오십시오. 아. 오, 진짜 중저항이다. 형, 여기 어떻게 왔어요? 나 몰라. 그냥 이렇게 작게 만들어줬어. 그래서 뭐 눈 떠보니까 다시 살아있더라고. Oh my god, 이건 빅 뉴스다. 철도 뉴스에 방송될 만한 거야. 야, 이거 실화냐? 나 지금 꿈꾸고 있는 거 아니지? 나 때려봐봐.
아우, 야, 진짜 아프잖아. 이건 실화다. 일단 펜터그래프를 내리고 본격적인 대화를 한번 나눠보자. 일단은 눈 떠봤는데 형이 이렇게 작아져서 살아있었다는 거지. 그럼 그 주변에 아무도 없어서? 이상한 소리가 들렸더라고. 근데 이상한 소리? 그러면은 수리공 아저씨들이 형을 재탄생시킨 거는 맞는데 부품이 없어서 작게 만든 걸 거야. 그러네. 내가 퇴역한 지 2년이 지났으니까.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내가 딱 한 가지 질문만 물어볼게. 여기 어떻게 왔어? 몰라. 여기 차량기지 선로랑 연결돼 있는 그 기관차 유치선에 내가 서 있었더라고. 그렇다면 이건 분명 누군가 의도적으로 살려낸 게 분명하군. 야, 너 진짜 명탐정 셜록 홈즈 저리 가라는 줄이다. 아무튼 형 돌아왔으니까 어디 갈래? 나? 왜? 갑자기 이런 대접 받으니까 좀 그런데. 아, 그냥 말해봐. 어디든 다 갈 수 있어. 가고 싶은 데만 말해봐. 아니면 최고급 펜터그래프를 달아줄까? 내 앞에 아니 내 뒤에 연결시켜서 초고속으로 달리게 해줄 수 있어. 레고시티 구경도 시켜줄게. 장항선에 가서 느리게 사는 법을 한번 배워봐. 나랑 같이 동해남부선 가자. 정동진 갈래? 정동진 거기 엄청 좋은데. 갑자기 이런 많은 질문을 하니까 곤란한데. 아, 중저항 너 왔네. 어? 뭐야, 넌 안 놀라? 형이 살아나는 과정 내가 다 지켜보고 있었는데 뭘. 어? 내가 살아나는 과정을 다 지켜보고 있었다고? 6519 니가? 그래. 그 수리공 아저씨가 갑자기 네 형 전두부랑 형 에어컨, 형 대차, 형 벽면, 형 통로 문을 가져오더니 갑자기 그걸 용접해서 붙이기 시작했어. 그리고 구동력까지 몇 번이나 체크했는지 몰라. 한 이틀 정도 걸렸을걸? 이틀? 오, 이런. 오, 내가 그렇게 해서 살아났다니. 좋아, 일단은 좀 쉬어야겠어. 나 참 어이가 없어서.
중저항 형이 돌아와서 정말 정말 기뻐. 얼마나 기다렸는데? 아, 왜 이렇게 피곤하지? 한숨 자야겠다. 아, 맞다. 초저항 형 두상은 잘 있나? 아, 저기 있네. 형, 나 돌아왔어. 잘 있었어? 물론 돌로 만든 거지만 그래도 진짜 형 같다. 아, 앞으로 내가 잘 지낼 수 있을까, 여기서? 아, 당연하지. 어? 이게 무슨 소리야? 어, 설마? 진짜 여기서? 어, 형. 좋아. 이왕 살아난 김에 앞으로도 운행 열심히 뛰어야겠어. 어, 다음. 형, 나 갈게. 잘 있어. 여기가 6519호가 말한 그 내가 살아났다던 그곳인가? 여기 막 초기도색 CDC도 있고 이상한 열차도 있고 뭐 그린새 마을인가. 어, 내 사진이 있잖아. 응? 그리고 경춘선? 저기 설마 여기 폐차장 아니야? 어, 저거 뭐야? 응? 그냥 동상이었구나. 아, 놀랬잖아. 아이. 그나저나 여긴 폐차장인 게 분명해. 어? 살아났으면 됐지.